석관입니다. 무시무시한 자리. 또 잡았습니다. 사이즈 괜찮습니다. 오늘은 가시거리가 엄청나게 좋군요. 어제는 황사 때문에 난리 난리 엄청 난리였습니다. 심각합니다. 오늘은 진짜 청운지지 엄청나게 맑고 아름답습니다. 잠시 후 장어 잡은 두 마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알아봐?
와, 사이즈, 야, 이거 한 육백 나가겠는데.
알아봐?
야, 한마디로 얘기해서 끝내줍니다.
알아봐.
오, 오메, 오메, one, two, three, four. 야, 씨알 엄청 크네 이거. 이야, 이야, 이야. 지금 한번 달아보도록 할게요. 오씨, 이야, 오씨. 침착하게, 침착하게, 침착하게. 아유, 침착하게. 오, 끝내줍니다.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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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사백 점 넘게 나가겠다.
자, 달아보겠습니다. 아, 사백 그램 조금 빠지네요. 어우, 저 꼬리로 나오는 거. 아이고, 야, 나온다, 나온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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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유, 야, 야, 그 식량이야, 식량. 비상식량이 아니라 진짜 좋은 식량이야, 이거. 아,
얘도 한 두 나가겠다.
야,
어, 고만고만한데, 뭐.
야, 저 석간에서 우리 동생이 잡았습니다. 저는 석간 바로 옆에서 했는데 꽝 쳤고요.
뭐,
아, 끝내줍니다.
고만고만, 고만고만하다.
다음에는 더 무서운 곳으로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기는 아무도 못 들어와요. 무서워가지고 가위 눌리고 뭐 귀신에 홀리고 해가지고 못 들어온다고 하는데, 아, 오늘 들어와가지고 또 좋은 결과물을 또 이렇게 아, 보고 갑니다. 아무튼 아, 미세먼지 절로 가. 아유, 오늘 아주 그냥 하늘이 아주 맑고 아주 공기도 청정하게 아주 끝내줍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화이팅! 석관입니다. 무시무시한 자리.